반갑습니다. 지병근 세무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에 이천이십이 년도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이 발표가 됐습니다. 굉장히 파격적이었죠. 특히 다주택자 입장에서는 중과세율이 폐지가 되고 그 다음에 세부담 상한율도 삼백 퍼센트가 폐지가 되다 보니까 기존에 종부세 냈던 금액의 거의 반 이상, 언론 보도자료에 비하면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세부담이 경감되는 걸로 발표가 됐습니다. 굉장히 이제 파격적으로 종합부동산세를 경감하겠다는 정부의 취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일단 종부세 세법 개정안 내용을 한번 이렇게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총 일곱 가지 주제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세 가지 주제는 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바로 적용되는 내용이고, 나머지 네 가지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적용되는 내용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도에 어, 적용되는 세법 개정안은 일 세대 일 주택자의 포커스가 맞춰진 반면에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법 개정안은 다주택자 입장에서 이제 포커스가 맞춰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할 때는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적용되는 종부세 개정안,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법 개정안을 구별해가지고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적용되는 종부세 세법 개정안 세 가지 주제를 갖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 가지 내용은 뭐냐면, 첫 번째는 일 세대 일 주택자 특별공제가 추가 적용된다는 얘기고, 두 번째는 일 세대 일 주택자 판정 시 주택수 계산 특례가 적용돼서 주택수에서 제외된 주택의 범위가 확대됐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일정 요건을 충족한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한해서 종합부동산세 납부를 유예하는 제도를 도입하겠다라는 겁니다. 구체적인 내용에 앞서 가지고 현재 종합부동산세 계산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 살짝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인별합산 제도죠. 부부라든지 직계 존비속의 주택 공시가격이 합산될 여지는 없습니다. 개인의 주택 공시가격을 합산해가지고 여기에서 기본공제 육억 원을 차감을 합니다. 물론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해서는 십일억 원을 이제 적용을 하죠. 주택 공시가격에서 이렇게 기본공제를 차감하면은 기본공제 초과 금액이 나옵니다. 여기에 대해서 공정시장가액 비율 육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과세표준을 산정하는데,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원래는 몇 프로였죠? 백 퍼센트가 적용되는 게 맞았었죠. 근데 시행령을 개정해가지고 육십 퍼센트를 하향 조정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도 종합부동산세 부과분부터 적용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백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낮아지다 보니까 종부세 부담 자체가 대략 한 사십 퍼센트 경감되는 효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세율을 적용하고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세액에서 세 가지를 차감하도록 되어 있죠. 공제할 재산세액, 세액공제, 세부담 상한 초과액을 차감해서 납부세액이 비로소 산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 정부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부터 적용되는 종부세 개정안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일 세대 일 주택자 특별공제가 추가 적용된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전에 같이 살펴봤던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 계산 산식을 살펴보면은 주택공시가격에서 기본공제를 차감하고 여기에 공정시장가액 비율 육십 퍼센트를 곱해가지고 과세표준을 산정한다고 했습니다. 이때 주택공시가격에서 차감되는 기본공제는 기본적인 경우에는 육억 원이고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한해서 십일억 원이 적용되는데 이 십일억 원의 특별공제 삼억 원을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한해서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해서 삼억 원을 추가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어떤 얘기가 되죠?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는 납세자는 이천이십이 년 종합부동산세를 산정할 때 기본공제 플러스 특별공제가 적용된 십사억 원까지 공제가 적용된다. 그럼 이렇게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한 특별공제가 추가 적용됨으로써 발생하는 효과는 어떤 거가 있습니까? 라는 건데, 당연히 특별공제 삼억 원이 적용됨으로 주택공시가격 십사억까지는 종부세가 발생하지 않겠죠. 근데 주택공시가격이 지금 주택 시가의 칠십 퍼센트 정도라고 가정을 하면은 시가 이십억 원 정도에 대해서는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면은 종부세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특별공제가 적용되는 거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해서 적용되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이 특별공제가 더 이상 적용되지 않고 기본공제만 적용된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해서 특별공제가 적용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특별공제가 적용되는 거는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개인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택이 두 채 있거나 세대를 기준으로 해서 주택이 두 채 이상인 경우에는 적용될 여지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종합부동산세에서 일 세대 일 주택자의 범위를 어떻게 규정하고 있을까요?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양도소득세에서의 일 세대 일 주택자의 범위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종합부동산세에서 규정하고 있는 일 세대 일 주택자의 범위는 세대원 중 한 명만이 하나의 주택을 소유한 거주자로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대원 중 단 한 사람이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야 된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일 세대 일 주택자에 대해 적용되는 세제 혜택은 두 가지죠. 첫 번째는 기본공제가 상향 조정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액공제가 적용된다는 겁니다. 아까 기본공제는 일반적인 경우에는 육억 원이 적용되는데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한해서는 십일억 원이 적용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해서 특별공제 삼억 원이 적용돼가지고 총 십사억 원의 공제금액이 적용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 그 공제금액을 초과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clears throat> 십사억 원의 공제금액이 적용되는데 주택 공시가격이 이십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공제금액을 초과되는 부분이 있겠죠. 그러면은 당연히 종합부동산세가 발생합니다. 근데 일 세대 일 주택자이기 때문에 발생된 종합부동산세에서 고령자에 해당하거나 장기 보유자에 해당한 경우에는 세액공제, 내야 될 세금에서 일정 금액을 차감해 주겠다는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고령자 공제는 육십 세 이상인 고령자에 한해 가지고 나이에 따라서 내야 될 종합부동산세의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를 공제해주는 제도를 의미하고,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는 이제 보유 연수에 따라 달라지겠죠. 오 년 이상 보유한 경우 보유 연수에 따라서 최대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세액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굉장히 큰 혜택이죠. 내야 될 세금에서 바로 차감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큰 세제 혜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이 고령자 세액공제하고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는 중복 적용이 가능합니다. 중복 적용이 가능하다고 했었을 때 최대 몇 프로까지 적용받을 수 있죠? 구십 퍼센트까지 적용받을 수 있는데, 종합부동산세 세법에서 고령자 세액공제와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의 중복 적용 한도를 현재 팔십 퍼센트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맥시멈 팔십 퍼센트까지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 두 번째 내용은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판정 시 제외되는 주택의 범위를 확대했다는 겁니다. 아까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면은 세액공제도 적용받을 수 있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한해서 특별공제 삼억 원도 공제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종부세 부담이 굉장히 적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되려면은 세대원 중 한 사람이 하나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일 주택 외에 다른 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에도 일 세대 일 주택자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는 어떤 주택이 있었을 때 그 일 세대 일 주택자로 이렇게 보고 있냐면은 합산배제 요건을 충족한 임대주택하고 사원용 주택을 갖고 있는 경우에는 이 합산배제 임대주택 등은 일 세대 일 주택자 판정 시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럼 내가 일 주택을 갖고 있고 또 하나의 주택을 갖고 있는데 그 주택이 합산배제 임대주택 요건에 충족한다. 그러면은 주택이 두 채임에도 불구하고 일 주택자로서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합산배제 임대주택 외에 상속주택도 일정 요건을 충족한 경우에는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판정 시 제외하도록 돼 있거든요. 근데 그 상속주택, 제외되는 상속주택의 범위는 현재 상속일로부터 이 년 또는 삼 년 동안만 제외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저쪽 지방 같은 경우에는 삼 년 동안만 일 세대 일 주택 주택수 판정 시 제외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 년 또는 삼 년이 경과됐을 때는 어떻게 된다는 거죠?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판정 시 합산되기 때문에 더 이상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의 혜택을 못 받는다는 거죠. 근데 너무 억울하잖아요. 왜? 상속주택이라는 거는 내가 피상속인이 돌아가가지고 사망함으로 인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받은 상속주택인데 그 주택을 이, 삼 년 동안만 빼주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합산된다? 좀 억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런 불합리성을 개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속주택도 이, 삼 년 동안이 아닌 저가주택이나 소액 지분주택은 기한의 제한 없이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판정 시 제외하겠다는 거고, 저가주택이나 소액주택, 지분주택이 아닌 경우에는 이, 삼 년이 아닌 오 년 동안 주택수에서 제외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기한의 제한 없이 제외되는 저가 상속주택이란 건 어떤 겁니까? 라는 건데, 이 저가주택의 의미는 주택 공시가격 육억 원, 수도권 밖은 삼억 원 이하의 주택을 의미하고, 소액지분 상속주택은 뭐냐면 상속지분율이 사십 퍼센트 이하인 주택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은 주택 공시가격이 육억 원 이하, 수도권 밖은 삼억 원 이하, 그리고 상속지분율이 사십 퍼센트 이하인 주택은 내가 기한의 제한 없이 일 세대 일 주택자 판정 시에 제외되고, 그 외 상속주택, 주택 공시가격이 육억 원을 초과하거나 상속지분율이 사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주택은 상속 개시일로부터 오 년 동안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판정 시 제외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도 굉장히 이제 상속주택의 범위가 확대돼 가지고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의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거겠죠. 또 하나 추가된 게 뭐냐면 일시적 이주택자입니다.
우리가 양도소득세나 취득세에서는 일시적 이주택, 즉 종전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신규주택을 취득을 하고, 그리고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일정 기간 안에 종전주택을 양도한다는 전제조건 하에서는 양도소득세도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고 취득세에서도 중과세율이 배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종합부동산세는 그런 예외적인 제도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일시적 이주택자인 경우에도 일 세대 일 주택자를 판정할 때 종전주택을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이 년 안에 양도한다는 전제조건 하에서는 종전주택을 주택수 판정 시 제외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의 혜택을 적용받을 수, 적용받게 해주겠다라는 일시적 이 주택 규정이 이제 들어왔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들어온 게 지방소재 저가주택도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판정 시 제외하겠다는 겁니다. 어, 여기서 그럼 지방소재 저가주택은 어떻게 됩니까? 만약 주택이 수도권 광역시 세종시에 들어가 있다 하면은 저가주택으로 보진 않습니다. 수도권 중에서 경기도의 읍면지역이라든지 광역시 중에서 군지역, 그리고 세종시 중에서 읍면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주택 공시가격이 삼억 원 이하이면 그때 저가주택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기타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지방에 소재한 저가주택이 있는 경우에 그 주택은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판정 시 제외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내가 일반 주택이 수도권에 하나 있고 지방 소재 저가주택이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이 저가주택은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판정 시 제외되기 때문에 나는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의 공제 금액 그리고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지방소재 저가주택 이 판정표 어디에서 많이 받지 않나요? 어디에 있었던 거죠? 우리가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배제 주택수 판정할 때 그 판정표랑 거의 동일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 세대 일 주택자 주택수 판정 시 제외되는 주택의 범위가 확대됨으로 인해 가지고 종합부동산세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일 주택자가 주택을 상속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주택이 된 경우, 그리고 종전주택을 보유한 상태에서 내가 신규주택을 취득해서 이 주택이 된 경우, 그리고 지방소재 저가주택을 소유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 주택이 된 경우, 이 모두 다 일 세대 일 주택 주택수 판정 시 제외되는 주택에 해당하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에서 일 세대 일 주택자로 봄으로 인해 가지고 기본공제 십이억 원, 이천이십삼 년부터 십이억 원이 적용되죠. 세액공제, 고령자 세액공제하고 장기보유자 세액공제를 적용받게 돼서 종부세 부담이 경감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거는 합산배제 임대주택을 제외한 상속주택, 그리고 일시적 이주택, 지방소재 저가주택은 일 세대 일 주택자 판정 시 주택수에서는 제외되는데 과세표준에는 합산된다는 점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한번 사례를 갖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일반주택과 합산배제 임대주택이 있습니다. 종합부동산세를 계산할 때 이 합산배제 임대주택은 주택수에서 이제 제외가 되겠죠. 그러니까 나는 일 주택자입니다. 물론 과세표준에도 제외가 됩니다. 그럼 종합부동산세를 계산할 때 이 합산배제 임대주택은 과세표준에도 제외되기 때문에 이 일반주택만 갖고 주택 공시가격 합을 산정을 합니다. 그리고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기본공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특별공제 삼억 원이 적용돼가지고 십사억 원이 적용될 거고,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십이억 원이 이제 적용됩니다. 어차피 기본공제 금액에 미달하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는 납부할 세금이 없겠죠. 근데 합산배제 임대주택이 아닌 내가 상속주택이라든지 일시적 이주택이라든지 그리고 지방소재 저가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경우에는 이 상속주택 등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그 일 세대 일 주택 그, 자, 판정할 때 주택수에서는 제외가 되지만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에는 포함이 됩니다. 이 점이 합산배제 임대주택하고의 차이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주택 십억 공시가격하고 상속주택 등에 대한 주택 공시가격 육억 원이 합해가지고 십육억 원의 주택 공시가격 합이 정해지는 거고, 여기에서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의 기본공제 이천이십이 년도는 십사억 원이 적용되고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십이억 원이 적용되겠죠. 근데 기본공제를 초과한 금액이 있다고 했었을 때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종합부동산세가 나오고, 그리고 고령자나 장기 보유자에 해당할 경우에는 세액공제가 적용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합산배제 임대주택과 상속주택, 지방소재 저가주택, 일시적 이주택은 주택수 판정에서 제외되는 것은 동일하게 적용되지만 과세표준에 합산되는지 여부는 다르게 적용된다까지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개정 내용은 종합부동산세 납부 유예 제도가 도입됩니다. 우리가 종부세 같은 경우는 양도세와는 달리 처분이익이 발생하지 않죠. 보유하는 와중에 종합부동산세 세금을 납부해야 되기 때문에 어, 주택 보유자 입장에서는 종부세가 굉장히 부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납세 담보를 제공하고 제공할 경우에는 이 종합부동산세를 납부 유예하겠다는 겁니다. 언제까지? 주택을 상속, 증여, 양도할 때까지 납부 유예를 해주겠다.
대신에 요건을 충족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납부유예를 취소하겠죠. 그리고 원래 내야 되는 본세에다가 이자 상당액, 왜 그러냐면 납부기한 이후에 납부유예 기간까지는 이자 상당액이 부과되기 때문에 그 이자 상당액까지 합산해가지고 추징하겠다는 겁니다. 그래도 당장 세금을 안 낼 수 있으니까 굉장히 뭐 납세자들 입장에서는 유리하다라고 이해를 할 수, 하면 될 것 같고, 그럼 이렇게 종부세 납부유예를 적용받을 수 있는 대상자는 모든 대상자들이 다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문제인데 그렇진 않다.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해당하는 사람으로서 육십 세 이상, 주택 소유 기간이 오 년 이상. 어, 육십 세 이상은 뭐죠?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고령자 세액공제 요건이었고, 오 년 이상 보유는 뭐죠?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장기 보유자 세액공제 이제 적용 요건이었죠. 그 요건을 충족한 일 세대 일 주택자이고, 그리고 직전 과세기간에 총급여액이 칠천만 원 이하, 소득금액 기준으로서는 육천만 원 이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건, 해당 연도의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이 최소 백만 원 이상은 부과가 돼야 된다. 이 동그라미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요건을 모두 충족한 경우에 한해서 종합부동산세 납부를 유예해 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럼 내가 이 요건을 다 충족을 합니다. 그럼 납부유예 신청을 언제까지 하느냐? 종합부동산세가 언제 신고 납부하죠? 십이월 십오일까지입니다. 대부분은 뭐 신고하는 분들은 없고 고지서가 발부된 상태에서 납부만 하겠죠. 그 납부기한 종료일, 즉 십이월 십오일 이전 삼 일 전까지 납부유예 신청을 별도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과세관청은 신청서를 받았겠죠. 그러면은 관할 세무서장은 납부기한 종료일, 즉 십이월 십오일까지 납부유예 승인 여부를 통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 일 번부터 사 번까지의 요건을 모두 충족했다. 그러면은 납부유예 승인 통지를 바로 적용받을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종부세 부담을 상속증여 양도 시점까지 유예해 주겠다는 거니까 종부세 부담이 크게 부과된 경우에는 그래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유예 제도가 도입됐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세 가지 어, 종부세 세법 개정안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은 세 가지다. 첫 번째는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한해서 특별공제 삼억 원이 추가 적용된다. 근데 이 특별공제 삼억 원은 이천이십이 년도 종합부동산세 안에서 적용된다. 두 번째는 일 세대 일 주택자 판정 시 주택수에서 제외되는 주택 범위가 확대됐다. 그동안에는 합산배제 임대주택하고 상속주택에 한해서 적용됐는데 이 상속주택의 범위가 확대됐고 일시적 이주택자뿐만 아니라 주-, 지방소재 저가주택도 주택수 판정 시, 즉 일 세대 일 주택자 판정 시 주택수에서 제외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합부동산세 납부유예 제도가 도입됐다. 일정 요건, 아까 동그라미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살펴봤죠. 그 요건을 충족한 일 세대 일 주택자에 한해서 종합부동산세 납부를 유예해 주겠다라는 제도가 도입이 됩니다. 이 세 가지 종부세 개정안은 국회 통과를 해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아직 국회 통과를 하지 않았고 이 세법 개정안은 의원 입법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 팔월 임시국회에서 추진 예정입니다. 당연히 팔월 임시국회에서 추진이 돼야 올해 세법 종합부동산세 이제 부과분부터 적용하겠죠. 그래서 팔월 임시국회에서 어떻게 뭐 수정이 될지 아니면 통과가 될지 여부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원안대도 즉 정부 개정안대로 통과가 된다 하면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적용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적용되는 종합부동산세 세법 개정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